안녕하세요, 잉규유. 자, 오늘 유월 십오일 토요일인데요. 오늘은 우리 서산 자목리 서산, 예, 서산에 이렇게 또 왔네요. 아, 그래가지고 오늘 서산 저기 도비산, 음, 임도, 아, 타러 이렇게 서산까지 왔네요.
골갱이자도 저거 다니잖아.
백인데 저 뭣도 안 해. 우리나라는 백이
다 해놓는데
음.
없잖아. 뒤에를 안 해. 자극도 없, 자극도 없어.
뒤에를 이렇게 바랜다가 안 되는 남았잖아.
그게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쫙 했더니 손자국이 이렇게 돼.
우리나라 제품 아니야.
<laughs>
바나나
자, 경기도 안산하고 평택에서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함께 타기로 했죠.
집에 한 이십 개가 있어.
<laughs>
이십 개도 더 있을 거야 아마.
이것도 이것도 본인이 준다고 또 왔어. 그때는 한 번도 그냥 아니래.
야, 이게, 이게 그때 경품으로 받은 거랴. <laughs> 자, 가요. 제 목 아프겠어. 자, 도비산으로 출발. 딱 아홉 시 출발로 예정했어. 자, 논길 따라서 지금 도비산으로, 어, 출발했죠. 호랑이 가족, 범인님 가족분들, 서산의 바람에 딸린 하고 이렇게 함께 타네요. 어렸을 적 여기서 논, 놀던 뒤요. 여기가 다 개구리 잡아먹던 뒤요. 여기가 저기 보이는 산이 도비산이. 예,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도비산. 아이고, 어렸을 때부터 저 산 가보고 싶었는데 이제 가보네. 아유, 날씨 아주 날 잘 잡았네. 어, 어제까지는 완전 열대야였는데 오늘 기온이 싹 내려갔어. 아니, 서산 논두렁 랠리 하는 거요? 서산여고 가는 길인데 이게 옛날 서산여고 매일 몇 명쯤 접수했나? 뭘요? <laughs> 아, 날 잘 잡았시오. 하여튼 서산 이렇게 좋다니까. 내일은 여주시 회장배 자전거 대회가 있죠. 어, 여주시 저류지에서 펼쳐지는, 어, 회장배 자전거 대회. 자, 오늘 도비산을 타고 내일 또 여주로 이동해서 또 대회 참가도 할 예정이에요. 능이버섯 백숙. 뭐 하네. 합기도네, 합기도. 아, 도민체전. 헤어디스코. 조남동. 저기 보이는 산이 도비산이에요, 도비산. 저 산 돌러 가는겨. 천변길을 따라서 도비산으로 이동하고 있죠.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이게 간월도까지 가요? 네, 연결된다고? 아니, 이 길로 가면 연결되는겨? 어, 어, 그래요? 여기 서산 하루살이 알아서, 전국에서 알아서.
아, 서산 충청남도 도민체전, 아, 서산에서 하고 있군요. 아, 여기는 축구 경기장이네. 펌프 트랙이네. 서산 펌프 트랙. 어이구, 방향이 이쪽이야, 방향이. 후! 후!
내가 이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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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야, 이걸 쥐어야 돼! 유! 와우! 이야! 아이고, 힘들어. 빨리 가, 이제. <laughs> 이걸 쥐어야 돼. 서산의 펌프 트랙을 한번 타고 다시 이동하고 있어요. 서산 공동 하수처리 시설을 지나고 있고요. 구석 인지 기다려! 야, 양대리. 참, 옛날 양대리.
여기가
더 가야지. 저희가? 양대동. 성훈아, 빵꾸나! 빵꾸나, 들어와! <laughs> 어이구, 다 깔아놔야 돼. 열 연습하는 거야, 이거. 좌회전. 야, 손목 기부스 시켜. 손목 기부스. 손목을 너무 흔들어. 자, 자, 갑니다. 코스 설계를 이런 건지, 이거. 에? 리얼 시럽게 하는 사람들한테 말이요. 예? 우리 세상이요? 도비산 석천사 맑은 물. 예. 올라가요. 서산을 우습게 봤네. 어? 서산을 우습게 봐. 아, 도비산. 지금 초입 uphill 올라고 있어. 해남일 전망대. 이십육 퍼센트. 아, 이십육 퍼센트 나오네요. 아, 야,
나는 신발.
이십팔. 앞바퀴가 들썩들썩해요. 아, 내리지만 말자 코스. 아, 어이!
거기 아니요? 거긴 길 아니요? 아, 다시 내려가는 거요? 아, 머리 지나. 나, 나도 허리 탔네.
뭘 엠티비가 삼십육이나 껴?
어, 화이팅, 화이팅! 야, 우와, 야, 여길 타고요?
아씨, 세 번 반.
야, 야, 이걸 세 번 반? 이걸 세 번 반을 어떻게 야. 아,
가야 돼.
저기 올라갔다 와야 돼.
노노노노노.
여기가 어디요? 무슨, 아, 석천암 가봤니? 그럼 다 알아. 진짜 이 평균 이십육 도 나오네.
아니 이제 이렇게 돌아서면 저기 뭐 이제 끝일 것 같다 하고 막 기를 쓰고 이제 올라왔잖아. 꺾어지면 또 있잖아. 그럴 때 힘이 쭉 빠지는 거야.
톱센식으로 여기로 올라온다고요? 사람이요? 알탕. 알탕하면 다 풀려. 옆구리 터지면 안 돼. 저도 어제 갈고 왔어. 옆구리 터져가지고. 이제 뭐 임도길이잖아, 다. 아, 이건 짧어. 어, 믿어봐. 믿어봐, 코스. 이게 석천암이라는 데잖아. 아, 시원하다. 여기는 경사가 그래도 쉽네. 여기는 경사가 세진 않아, 이쪽은. 자, 임도길이 나오네요. 아, 좋다.
이것도 풀렸다.
여기는 차 안 다니죠?
다녀 못 다녀요.
예, 못 다니게 해놨구만. 아, 못 올라가. 이게 간척지다. 서산 간척지. 살아있슈. 살아났어, 살아났어.
다 살아났어.
오늘 날짜 잘 잡았어.
없어요.
야, 가, 간만에 진짜
이거 했어. 어제, 어제 같았으면, 어제만 같았어도
죽었슈. 죽었어. 야우, 어우. 이게 바다 막은, 막아서 지금 농사 짓는겨. 이게 서산 간척지요. 야, 서산 간척지 이게.
나 물 쏟아져.
자, 해돋이 전망대. 아, 여기 진짜 기가 막히네요. 서산, 도비산 한번 타러 오셔요. 임도길도 아주 좋아요. 어, 길바닥도, 어, 임도도 아주 딱 타기 좋네. 아우, 오늘은 춥다, 추워. 석천암 그, 어, 업힐 코스 칠백 미터짜리 평균 경사도 이십육 도, 이거를 열 번 하시는 분이 있대요. 그 코스도 해야지.
도비산 임도. 아, 뭐 날씨는 뭐 지금 햇빛도 안 쬐고 있어. 시원하게 한번 내릴라나. 햇빛도 안 쬐고 아주 좋은 날씨. 자, 오늘은 샤방 라이딩의 예, 경기도 여주시 해장대 또 자전거 대회가 있어서 오늘 천천히 즐기면서 힐링 라이딩. 오, 예. 예, 고추리압에 패드 닿는 소리. 예.
아, 언니 근데 열받아서 지금 띡띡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어.
왜 끌어요? 패드 닿는 소리 난다 해서 한 바퀴 돌려보요, 바퀴.
앞에 거 잡고 있어, 저쪽 거.
나사가 좀 풀렸었어. 이야, 오우.
어, 다람쥐. 아니, 개구리. 두꺼비.
아, 임도 엄청나네요. 아, 여기는 국민학교 때 수학여행으로 온 곳이요. 여기만 uphill이요. Uphill은 엠티비 꽃이요. 아이고, 좋다. 아니, 여기서 넘어지면 어떡해요. 그거는 진짜 짜고 온 거지. 어제 같은 날씨였으면 내렸지. 그리고 니어리 경기인데 속으로, 속으로 밭달루는 얼마나 욕했을겨. 야, 아, 헬 너미.